타란, 이번 달 첫 비행이고 비록 스물여덟 시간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가방을 두 개를 챙겼습니다. 그 뜻은 뭐냐? 일본 비행이다 이겁니다. Yeah, yeah, of course.
One thing at a time is good.
어, 버스에서 진짜 미친 듯이 졸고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초난감적인 moment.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인도 crew랑 얘기를 하면은 이건 인종차별 그런 게 아니라 인도 crew랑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삼분의 일은 못 알아들어요. 그 발음이 진짜 못 알아듣겠어. 예를 들어서 take a shower 이러잖아요? 그러면 T A K E O S H O W E R이잖아요. 근데 인도 crew가 말하면 어떻게 들리냐면은 take a shower, take a shower 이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D A K E A S O U R 이렇게 들려요. 그러니까 이걸 추측을 해서 들어야 돼서 세 번 말하면 I'm sorry, may I beg your pardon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비행에서 이제 인도 crew랑 얘기하다가 어, 얘기하다가 아 뭐 뭐 보러 갈 거야? 나 뭐 사쿠라 보러 가야지. 뭐 오사카 캐슬 갈 거야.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제가 그 친구랑 같이 놀러 나가게 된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삼 분 말하는 거에 삼분의 일을 못 알아듣는데 삼십 분을 걸어가지고 오사카성을 갔다가 또 삼십 분을 걸어서 와야 되고 어쩌면 지금 배고파서 밥도 먹을 수도 있어. 아니 나, 나 이 크루 너무 좋아. 이 크루 진짜 좋고 일도 잘하고 진짜 난 인도 crew들 다 진짜 너무 좋아. 진짜 crew들 나 너무 좋아. 근데 못 알아듣겠어. 아, 못 알아듣겠어. 아, 오캄스. 오캄스. 밥 먹는데 계속 sorry, sorry 이래야 돼. 아, 오캄스. 아, 와, so far.
I see the website, I'm like, I think I need it. You don't do that.
와, looks so nice.
Yeah.
응, 머리카락인가? 지친다. 지쳐. 너무 지쳐.
을 맞아 저희 매장은 영업이 종료됩니다.
Again mine. And then?
Ah, you can try, but they will. You can do it again.
둘째 날이고요. 오사카성에 다시 가보려고요. 왜냐면 어젠 파란 하늘이 아니었는데 오늘 조금 파란 하늘인 것 같아. 아니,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세 시에 만나서 나갔는데 밤 열 시 넘게 들어왔어. <laughs> 너무 기빨리고 지치고 제가 진짜 파워 이잖아요? 그리고 파워 활동가로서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자존심을 굽히는 사람이 안 돼. 어젠 진짜 진짜 힘들었어. 그래가지고 자, 자 씻고 나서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기절을 했는데 이제 입을 벌리고 이렇게 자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laughs> 입이, 입으로 숨 쉬어가지고 입이 완전 헐어버렸어요, 진짜. 아, 어제 진짜 힘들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 즐거웠고. 좀 힘들었을 뿐이야. <laughs> 아침 식당은 저곳입니다.
ポイントカードを読み取りました。
일본의 대지진도 안 났으면 좋겠고 중국의 대만 침공도 안 했으면 좋겠고 이 평화로운 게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다. 지금 딱 사월 초에 오사카는 벚꽃이 한창이기 때문에 크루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엄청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회사는 이제 swap 제도가 있어서 서로서로의 비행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오사카를 본인들이 가져가겠다고 자기 쉬는 날 나한테 준다, 내 오사카 줘라 하는 swap도 엄청 많았지만 그 중에는 웃기는 짬뽕들이 이제 자기 쿠알라룸푸르 턴, 인천 턴 이런 거를 저한테 주고, 응?
오사카를 본인들이 가져가겠다고? 황당하기 그지없는 그런 것들이 엄청 많았지만 결국엔 쟁취해냈다. 지켜냈다, 내 오사카를. 이건 뭘까? 사고 난 그거 기록인가? 뭐지? 완전 뭔지 아예 모르겠어. 계란찜을 찾아서. 무가 미치게 귀엽다. 어쩜 좋아. 대박. 알았쇼? 좀 잘생긴 것 같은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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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주스가 먹고 싶어. 찬 wake-up call 울리기 전에 호텔 도착 완료. 근데 이제 젓가락이 없네. 이럴 수가. 예쁘다. 헐, 스시테크래. 이름 되게 잘 지었다. 따라란딴. 내가 좋아하는 일본 비행. 그 중에서도 하네다. 아, 너무 딱, 딱 안락하고 딱 너무 좋아. 너, 어, 잠깐만, 저거 설마 벚꽃인가? 잠깐만. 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 벚꽃이다. 헐. 배고픈 관계로 바로 나왔어요. 오늘은 그냥 빨리 밥 먹고 들어가서 쉬어야 돼요. 너무 배고프고 약 먹어서 너무 졸리고 차란 계란찜으로 입가심을 해보겠습니다. 참, 잘 먹겠습니다. 날씨가 사기요. 이거 써봤는데 너무 화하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다시는 안 살 것 같아요. 드디어 산다.
지금 살짝 조금 슬픈 moment. 코가 막혀가지고 맛이 안 느껴져. <laughs> 너무 슬프다.
ななはちななはち。大気汚染、騒音防止。
지금 공원 가는 길인데 공원 가는 길이 학교 가는 길이랑 똑같거든요. 역시 모든 학교는 이렇게 언덕에 있는 건가 봐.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절경이잖아. 사실은 여기를 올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왜냐면 제 에이치에스비씨 카드가 인출이 막혀가지고 그 한국 카드로 인출을 해야 되는데 요즘 원화가 너무 악세잖아요? 약세인가? 아무튼 그리고 인출 수수료도 있어가지고 만 원 뽑는데 만 이천이백 원인가? 그렇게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냥 왔는데 오길 너무 잘했다. 너무 예쁘다. 어머, 이 나무는 아직 피기 전인가 봐. 새싹들이 있어. 세상에나. 내려갈 땐 편했지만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진짜 힘들었다. 너무 일찍 와버렸다. 살다 살다 푸드코트 오픈런 하기는 처음이니. 세상에. 이건 뭐가 신기해 보인다. 부침가루를 찾고 있는데 부침가루가 요건가? 아, 모르겠네. 그냥 뭐 오코노미야끼 반죽 사도 되겠지?
고추튀김인가? 고추인가? 페리 맨날 탭만 하다가 저기 모찌 사는 데서 카드를 넣는 거예요. 그 카드 넣고 빼는 걸 깜빡했는데 역시나 잘 간직해주고 계셨어. 이렇게 꽉 차기도 쉽지 않은데 말이지. 하지만 닫을 수 있습니다. 낯선 곳에서 아는 사람 등장. 아, 초점아. <laughs> 唔該晒. 우와.